재산이 있으신 분들은 태어나잖아요. 1억 2천을 바로 줍니다. 1억이 10년 지나면 10억 돼 있으면은 10년 후에 5천만 원 증여하는 사람하고는 완전히 갭이 틀리죠.
음. 그 초에 그 줄 현금 자체를 뭐 아파트나 뭘 사서 증여를 뭐 부담부 증여라든지 뭐 이렇게 해서 아니면
부동산을 사주고 싶다. 그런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네, 네,
현금을 줘가지고 이 자금으로 구매를 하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음,
세를 넣는 거죠. 세. 1억은 종잣돈이 되는 거죠.
네,
가령 내가 3억짜리 아파트를, 빌라를 아기한테 사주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전세 시세를 먼저 알아봐야 되겠죠. 알아보니까 3억에 뭐 60%, 1억 8천이 전세야. 그러면 전세를 1억 8천을 일단 주고 부족자금 1.2억을 증여를 하는 거죠. 2천만 원 빼고 1천만 원 10%, 1천만 원 증여세 내고 1억 2천 줘버리는 거야.
음,
이렇게 해도 되겠죠. 엄마가 이 3억짜리를 먼저 사는 거야. 그리고 전세를 1억 8천을 줘.
네, 네,
그죠? 그리고 이거를 아이한테 증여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어떻게? 부담부 증여로. 전세도 부채잖아요. 이 부채를 끼고 증여를 해버리는 거예요.
네,
이 부담부 증여 부분은 아이가 떠안는 거죠. 1.2억은 증여가 되는 거죠.
네.
그러면은 2천 빼고 1억에 10% 1천만 원 증여세 내면 끝나는 거죠.
근데 또 막상 뭐 사서 주려니까 뭐 양도세에서 이렇게 중과가 되거나 괜히 다른 세금들이 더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거를 갖고 있는 동안에 뭐 보유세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를 부모가 내면 그것도 증여해 준 걸로 봐요.
그리고 보유세 그러면 이제 재산세, 종부세 두 개 있는데 재산세는 별로 크지가 않아요.
네.
몇십만 원.
그런 거는, 네.
종부세는 금액이 클 수 있는데 개정됐어요.
음,
종부세는 아시다시피 1인 인 기준이잖아요.
네, 네, 음,
엄마 따로 내고 아이 따로 내고 그래요. 주택이 하나 있으면은 공제가 됩니다. 공제.
네, 네,
공시가격이 9억까지는 이제 비과세예요.
네,
전세는 자금이 들어오니까 그 자금을 활용하면 되는 거고, 월세는 수익형으로 조금 투자금을 낮춰서 여러 개 할 수도 있다.
음, 네.
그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멀리서 오셔서 그래도 여기까지 해드렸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